예, 오늘도 각자의 삶을 다 이렇게 뒤로하고 하나님 전에 나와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여러분들과 또 영상으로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할까요, 오늘? 여러분, 여기에 오는 것이 굉장히 쉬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더라고요. 저희 교회도 지금 세 가정이 이제 코로나 확진이 되어져서 나오고 싶지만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다음 주에 또 이곳에서 오늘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건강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영적 잠에서, 영적인 잠에서 깨어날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우리가 좀 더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먼저 살아간 사람들의 삶을 우리가 보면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잘 듣고 그대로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를 비롯해서 자신의 생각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걸어가는 그런 삶을 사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은 자신이 그동안 살아온 그런 삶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아, 그러한 잘못된 길을 가게 하지 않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수없이 많은 조언과 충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자녀들은 부모의 말을 간섭이라고 때로는 잔소리라고 생각하면서 그 소리를 듣기를 거부를 하죠. 그래서 그들은 또다시 부모가 잘못 걸어왔던 그 길을 또 걸어가면서 새롭게 길을 개척해야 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아버지 되시죠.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바라는 그러한 길인지를 말씀해 주시고, 어떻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멘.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그 아버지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지요. 자신의 생각대로 걸어갑니다. 결국 힘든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요나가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요나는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정반대인 다시스로 배를 타고 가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스로 가는 배는 하나님이 일으킨 큰 풍랑을 만나서 말씀을 보면 배가 부서질 지경이 되었고, 또 누구 때문에 이러한 큰 풍랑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제비를 뽑아보자라고 하고 제비를 뽑았는데 결국 요나가 뽑히게 되어지고 바다에 던져지게 되죠. 잔잔한 바다에 빠져도 죽는 것인데 풍랑이 있는 바다에 빠졌다라는 것은요, 바로 요나가 죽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요나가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요, 불순종한 요나를 죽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요나를 철저하게 회개시켜서 하나님의 그 회개의 말씀, 선포의 말씀을 니느웨에 가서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삼키시고 그 요나를 무려 그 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살게 하시죠. 여러분, 과학적으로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그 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을 사는 것은요, 불가능합니다. 위산이 분비되어져서 사람이 아마 다 녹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삼 일 동안 그곳에서 살아간다는 것은요, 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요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큰 물고기를 준비하셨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그 물고기 뱃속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요나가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요, 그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물고기를 통해서 육지에 요나를 토해내게 하시죠. 그리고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선포하라고 하는 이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요나는요, 곧바로 니느웨로 들어가서 외치죠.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입니다라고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랬더니 타락한 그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은 사람들부터 낮은 사람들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요, 왕에게 들리게 되어지고 왕이 동일하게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까지 다 아무것도 먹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폭력과 불법에서 떠날 것을 명령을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니느웨에게 내리기로 하신 그 재앙을 이제 거두어 드리시죠. 이처럼 요나서를 보면 하나님은 불순종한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를 강권적으로 니느웨로 데리고 가시기 위해서 풍랑을 사용하시고 큰 물고기를 사용하셔요. 결국 하나님은요, 요나를 끝까지 추적해서 요나도 놓치지 않으시고 또한 니느웨도 구원하는 그런 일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요나의 선포로 니느웨는 하나님의 재앙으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목회자에 있어서 가장 큰 행복 중에 하나는요, 준비된 말씀을 선포해서 누군가가 예수님을 영접하기로 다짐하고 누군가가 어긋난 길로 가려다가 말씀을 듣고 다시 하나님의 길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 더 큰 행복은 없습니다. 요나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선포해서 니느웨가 악에서부터 떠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재앙으로부터 벗어난 것을 보고 요나는요, 행복해야 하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가장 기뻐해야 할 요나가 화를 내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목숨을 거두어 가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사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아멘. 여러분, 요나의 마음속에는 니느웨란 도시는요, 철저하게 망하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다시스로 도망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니느웨를 구원하는 일에 요나 자신이 쓰임을 받았지만 행복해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요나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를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오늘 반전과 반전이 계속되는 이 요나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그 마음과 그런 상황 속에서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요나가 아닌 나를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요, 모두가 희망하는 그런 희망사항입니다. 일반인 우리도 마찬가지이고, 그런데 요나는 선지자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것, 듣는 것, 그것을 늘 기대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어떤 것이든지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그 말씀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는 것이라 할지라도 선지자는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 수요일에 잠깐 이, 이야기했던 나단 선지자가 대표적인 이야기 인물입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가서 다윗의 잘못을 지적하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두려움도 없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것에 대해서 책망을 하는 것이죠. 잘못을 지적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선지자가 당연히 해야 할 행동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 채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탄 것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불순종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요나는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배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을까요? 요나가 생각하기에 니느웨는 절대로 용서받거나 구원받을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잘 아는 것처럼 니느웨는요, 바로 앗수르의 수도예요. 이 앗수르란 나라는요, 그 나라를 통해서 당시 선지자의 나라가 침공을 받고 폐허가 되었던 것을 이 요나 선지자가 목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회개하라고 외치는 것은요, 자신이 지금 가장 증오하는 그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선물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으로 생각하면 우즈베키스탄 아, 우크라이나 갑자기. 예. 우크라이나 그 사람에게 러시아에 가서 푸틴을 용서하는, 푸틴에게 더 좋은 선물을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적국이었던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선포했을 때 그들이 회개할 수 있다는 그 생각 때문에, 아니 하나님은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이 하기 싫은 것이죠. 이것이 요나가 생각했던 불순종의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나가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갔는데요, 계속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여러분, 요나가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라는 곳으로 내려갔는데 다시스로 가는 배가 마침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이야 교통수단이 발달되어져서 우리가 앱으로 뭐 티켓팅을 하고 그 시간에 맞춰서 도착하면 배도 탈 수 있고 비행기도 탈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나 요나가 살던 그 시대에는 배를 타려고 항구에 갔을 때 기다리는 그 시간이 한 시간일지 하루일지 일주일일지 알 수 없는 그런 시대예요. 배가 도착했다 할지라도 그 배가 내가 원하는 목적지로 가는 배를 만난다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는 거죠. 맞아. 하나님은 내가 다시, 아니, 니느웨로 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배를 타고 다시스로 가기를 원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잠깐, 잠시 잠깐 니느웨를 용서하려고 마음을 먹었지만 내가 도망하니까 하나님의 마음도 돌이켜져서 그래, 너는 다시스로 가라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시 말씀하는 거라고 요나가 생각할 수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요나의 생각대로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았는데 일이 잘 풀리고 또 주일을 지키지 않아도 좋은 일이 계속 계속 생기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 것이라고 생각해서 온전히 드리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통장에 돈은 쌓여지고 말씀을 읽지도 않고 기도하지 않았는데도 아이들은 좋은 대학 가고 좋은 곳에 취업을 하는 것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성도님들은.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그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불순종할 때, 우리가 영적인 잠에 빠져 있을 때조차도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안개와 같은 것이고 우리를 더 깊은 잠으로 이끌게 된다는 것이죠. 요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음에도 좋은 일이 생기자 요나는요, 영적인 잠에 깊이 빠지게 됩니다. 보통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예민하고 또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일에 가장 열정적이어야 하는 선지자가 깊은 잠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사 절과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아멘. 여러분, 이 잠이 온전한 잠입니까? 성경에 이런 말이 있죠. 시편에 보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잠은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을 때 주시는 단잠을 이야기합니다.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잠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설교 시간에 자는 분들은 하나님이 사랑해서 주신 잠일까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라는 이 설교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무시고 계신다면 그분은 영적인 잠에 아주 깊게 빠져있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운동선수가 좋은 기량을 발휘하기 위해서는요, 인터뷰하는 거 보니까 올림픽 갔던 친구들 그 전날 잠을 자지 못하면 좋은 기록을 낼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운동선수가 시합 전날 자지 않고 핸드폰이나 드라마를 통해서 졸린 상태로 그 다음날 경기에 출전하는 것은요, 그 당일날 그 선수를 위해서 목이 터져라 응원하는 응원단들에서 보면요, 직무유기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온 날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토요일 날 우리의 몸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어야죠.
늦은 시간까지 혹시 성경 보셔서 졸린 분이 계시면 죄송합니다. 기도하느라 밤을 새우신 분이 있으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세상 일 때문에, 다른 일 때문에, 나의 취미 때문에 잠을 주무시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건 잘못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최상의 컨디션으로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그런 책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배 밑에서 자고 있는 이 요나의 잠은요, 단잠이 그래서 아니라는 거예요. 요나의 잠은 영적인 잠에 빠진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영적인 잠에 빠졌을 때 무엇이 문제가 될까요? 여러분, 영적인 잠에 빠져 있을 때 무엇이 문제인지 오늘 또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은 세상 사람은 다 깨어 있는데 한 사람만 안 깨어 있다는 거예요. 바로 선지자 요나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은 다 깨어나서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그 요나가, 그 한 사람만이 지금 배 밑에서 깊은 잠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깨어 있어서 지금 큰일 났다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요나만 그 큰일 난 것을 모르고 있어요. 그런데 더 큰일인 것은요, 큰일 났다라고 말하는 세상 사람들은요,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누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지금 배 밑에서 자고 있는 요나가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런 요나가 지금 잠을 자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지금 공정과 정의와 사랑과 배려가 사라져서 큰일이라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단순히 그들이 허공에 대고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그 이야기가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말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들어야만 합니다. 바로 나를 향해 하는 말이죠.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공정과 정의와 사랑과 배려를 말하는데 너희들은 공정과 정의와 사랑과 그 배려를 왜 하지 않니? 너희만이라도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아니니라고 지금 우리에게 세상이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가 영적으로 무디어져서 잠에 취해 있다면 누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없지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교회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 교회는 괜찮아요. 우리 연수산돌교회는 괜찮아요. 우리의 가정은 괜찮아요. 여러분, 정말로 산돌교회가 괜찮습니까? 정말로 우리 한국교회가 괜찮아요? 정말로 여러분의 가정이 괜찮습니까? 제가 볼 때는 괜찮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아주 위험해요. 연수산돌교회도 굉장히 위험해요. 한국교회도 위험하고 우리의 가정도 위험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잠에 빠져있는 교회와 가정과 사회의 문제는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공정과 정의와 사랑과 그 배려가 사라진 이 세상을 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늘 깨어나야 하는 것은 배 밑에 자고 있는 요나가 아니라 바로 나예요.
아멘.
내가 깨어날 때 세상에 소망이 생기는 것이고, 내가 깨어날 때 우리 부서가 소망이 생기는 것이고, 내가 깨어날 때 우리의 가정과 사업과 직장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요나를 하나님은 어떻게 깨우셨습니까? 오늘 그 자고 있는 요나를 깨우는 하나님의 방법은요, 제비 뽑기였어요. 우리 칠 절을 볼게, 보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아멘. 여러분, 제비 뽑혔을 때 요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정말 정, 정신이 바짝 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것이 바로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제비가 우리 앞에 떨어져야 합니다. 옆 사람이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깨어나야 한다는 것을 우린 깨달아야 합니다. 깊은 영적인 잠을 흔들어주는 그 제비가 우리 앞에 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요나는 제비 뽑기에 뽑히는 순간, 아, 다시스가 아니라 내가 니느웨로 가야만 하는 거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진짜 마음이라는 것을 그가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제비뽑기에 당첨되는 순간은요, 영적으로 깊이 잠들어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숨은 그 요나에게 하나님의 그 빛이 비치는 순간이었고, 그의 잘못이 조금도 숨김없이 세상에 드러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제비뽑기는 요나를 깊은 잠에서 깨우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그 새벽에 베드로에게 들렸던 그 닭 울음소리와 같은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예배가 우리에게 특별한 깨우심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겨울이 가고 만물이 살아 움직이는 봄이 오고 있습니다. 어제 내린 비로 더 파란 새싹이 세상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교회 정원과 길거리 나무를 보게 되면 그 초록초록한 잎들, 그리고 금세 터질 것 같은 이 꽃몽우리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 싹이 나고 꽃을 피워야 합니다. 이번 겨울이 엄청 추울 거라고 작년에 엄청나게 뉴스에서 보도를 했는데 예년보다 그리 춥지 않게 이천이십일 년 겨울을 우리가 보낸 것 같아요. 그런데 마음으로 느끼는, 삶으로 느끼는 인생의 추위는 멈추지 않은 이 코로나로 인해서 그 어느 해보다 더 춥고 더 힘들었습니다. 사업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건강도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가족 간의 사랑도 회복되어질, 회복되어지지 않고, 그리고 신앙도 예전처럼 활활 타오르지 않고, 그러나 겨울을 이기고 봄을 맞이하려고 잠에서 깨어나는 그런 자연처럼 우리도 이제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예배가 우리의 영적인 잠을 깨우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예배가 죽어가는 나의 가정과 나의 사업장을 깨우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온 것이 축복이 아닙니다. 풍랑을 만나지만, 물고기 뱃속에 삼킴을 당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 바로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것이 진짜 축복입니다.
아멘.
좋은 회사에 취직했는데 그것 때문에 주일을 지키지 못한다면 비록 작은 회사일지라도 주일에 마음껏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돈을 많이 벌었는데 그 돈 때문에 세상에 취해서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늘 돈에 허덕이지만 주일을 지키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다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볼 때는. 아직도 영적인 잠을 주무시고 계십니까? 땅을 뚫고 새싹이 돋아나는 것처럼 여러분 예배 끝나고 바로 댁으로 돌아가지 마시고 한번 교회 정원 한번 둘러보세요. 튤립 싹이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상사화가 얼마나 많이 올라왔는지, 복숭아 나무에 막 그 분홍색 꽃이 막 피려고 하는 이 모습들을 한번 여러분들 보시고 잔디 속에서 파릇파릇한 새싹이 올라오는 것 한번 보시고 가십시오. 그렇게 깨어나는 것처럼 여러분의 영적인 삶도 깨어나게 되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